상상부기, 추운데 여기서 공부하는 거야? 내가 공부하기 최고의 장소 알려줄게. 가자 가자. 시험기간인 부기에게 가장 먼저 소개시켜줄 곳은 미래관입니다. 짠! 여기가 미래관입니다. 먼저 부기와 함께 미래관 왼쪽에 학술정보관을 가보겠습니다. 학술정보관은 학기 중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 토요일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개방되어 있고 일요일과 공휴일은 운영하지 않아. 이 점 참고해서 이용하면 좋겠지? 학술정보관에 입장할 때는 학생증 바코드나 모바일 학생증의 큐알코드를 태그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층별 자세한 안내는 이 층 거울 옆에 있습니다. 책의 대출과 반납 및 문의, 연체료 납부 등은 학술정보관 이 층 인포데스크에서 가능합니다. 학술정보관은 총 육 층으로 삼 층에는 언어와 문학 분야 도서, 사 층에는 사회과학 분야 도서, 오 층은 인문, 자연과학 분야 도서, 육 층에는 아이티 및 예술 분야 도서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창의집중 열람실이 새로 오픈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짠! 학술정보관 삼 층 게이트를 통해 올 수 있는 이곳 미래관 삼 층이 바로 창의열람실입니다. 창의열람실 옆에는 집중열람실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사 층 집중열람실은 이름 그대로 조용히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멋진 열람실입니다. 부기와 함께 미래관 오른쪽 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 바로 뒤 키오스크를 통해 집중열람실 좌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집중열람실은 좌석 선택 후 옆에 있는 계단을 통해 입장해주세요. 엘리베이터를 통해 내려간 미래관 지하 일 층에는 사물함이 있습니다. 또 이곳 미래관 실습실에서는 프린트가 가능하답니다. 우측에 보이는 강의실은 Electronic Learning Center 이엘씨이고 앞에 보이는 소강당은 Digital Learning Center 디엘씨입니다. 이곳에서도 많은 강의와 행사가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한성대의 두 번째 카페 그라찌에도 있습니다. 그라찌에 앞에는 조금 더 다양한 프린트가 가능한 출력센터가 있습니다. 외부로 연결되어 있는 문을 나오면 English Lounge가 있습니다. English Lounge 옆 통로가 상상관 지하 이 층으로 통한다는 꿀팁 참고하세요. 그리고 옆에 계단을 통해 상상관 지하 일 층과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미래관 지하 일 층은 우촌관 이 층과 연결되어 있다는 놀라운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이 통로 좌측에는 한성대학교의 학생상담센터가 있으니 언제든지 필요하실 때 찾아주세요. 다음으로 한성대학교에 있는 빈티지 벽돌 건물 우촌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촌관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미래관 지하 일 층이 우촌관 이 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복도 전체에는 사물함이 있답니다.
참고로 우촌관 엘리베이터는 일 층부터 오 층까지만 운영된다는 사실. 두 번째, 정문을 지나 우측 미래관 뒤쪽으로 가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촌관 삼 층에는 재학증명서, 성적증명서 등을 뽑을 수 있는 무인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촌관 오 층에는 상상관 이 층과 진리관 삼 층으로 통하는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우촌관 육 층에는 홍보팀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귀여운 상상부기 굿즈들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중문을 통해 들어갈 수 있는 우촌관 일 층에는 서점과 문구점이 같이 있고 한성대학교 우체국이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는 미래관 지하 이 층으로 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우촌관 바로 옆에 있는 진리관입니다. 여기가 바로 진리관입니다. 진리관 일 층에도 많은 사물함이 있고요. 에이치비에스 방송국, 총학생회실 등이 모여 있습니다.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 날에는 이 층 학생복지위원회실로 가보세요. 우산 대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사막송을 앞에 두고 있는 탐구관입니다. 새내기 부기가 찾기 가장 어려워할 탐구관은 상상관 후문에서 진리관과 학송관 사이를 거쳐서 사막송 공원을 지나야 나오는 건물입니다. 탐구관 옆에는 한성대학교 학군단도 있습니다. 많은 강의들이 탐구관에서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탐구관 정문으로 들어가서 좌측 복도 끝으로 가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하는 계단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탐구관 지하 일 층에는 계단식 대형 강의실이 두 곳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많은 강연들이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탐구관 이 층에는 실습실이 있습니다. 탐구관 이백이 호에서는 프린트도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한성인만 아는 비밀, 탐구관 육 층에는 예쁘고 아늑한 옥상 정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공부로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해보는 건 어떨까요?